15시간은 앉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편집도 하고 회계, 세무도 하고 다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게이밍 의자를 쓰고 있었어요. 편집 촬영하기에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있는 대로 살자. 직업병인가 모르겠는데 목 디스크, 허리 디스크가 점점 심해져가지고 아, 이참에 한번 좋은 의자 한번 써보자 하고서 알아보던 와중에 알고리즘이 날 이끄네. 이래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만족도 되게 높아요. 이 허리 요추 지지대? 저는 이게 가장 좋았어요. 왜냐면 허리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체험단이어서 드리는 말이 아니라 요즘 웬만한 의자들은 거의 비슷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잖아요. 허리를 탄탄하게 잡아주는 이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기능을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엉덩이 앞으로 빼고 넣어주는 이 기능 되게 신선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저는 만족합니다. 아, 무조건 있죠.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조금만 더 돈을 벌면 사무실에 있는 의자도 싹 다 그냥 바꿔주고 싶은 그 정도로 되게 만족도가 좋아요.
와.
사실 이제 이런 의자로 바꿔서 주면은 직원들이 불평 안 하겠죠? <laughs> 더 열심히 촬영하고 편집하고.
직원을 더 빡세게 굴리기 위한 대표의 마인드.
사무실에 있는 의자도 싹 다 그냥 바꿔주고 싶은.